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복음 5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시고 산으로 오르셨다. 그분께서 자리에 앉으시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입을 여시어 그들을 이렇게 가르치셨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온유한 사람들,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그들은 흡족해질 것이다. 행복하여라. 자비로운 사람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볼 것이다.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의 자녀라 불릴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사람들이 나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고 박해하며 너희를 거슬러 거짓으로 온갖 사악한 말을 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죽음을 대하는 세상 사람들의 자세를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는 두려움입니다. 죽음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알지 못하기에 죽음을 마치 어두운 낭떠러지 밑으로 떨어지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회피입니다. 사람들은 죽음이 누구에게나 예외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어떻게든 피하고 싶어 합니다. 물론 건강을 챙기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지나친 회피는 자칫 수명을 이어가는 일에만 몰두하는 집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슬픔입니다. 소중한 일을 떠나보내는 것은 힘든 일이지요. 더욱이 죽음을 통해 영영 이별한다고 생각하면 그 슬픔의 무게는 한없이 무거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반면 그리스도인들이 죽음을 대하는 자세는 사뭇 다릅니다.
우리는 죽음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이성으로는 알 수 없지만 신앙으로 두려움을 이겨냅니다. 심지어 나를 사랑하시는 하느님께서 영원한 행복을 주실 것을 믿기에 기쁨으로 그분과의 만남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피하려고만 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그 너머의 희망을 둡니다. 더 나아가 그곳을 천상 고향이라고까지 이야기하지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먼저 간 소중한 이들과 사랑이신 하느님 안에서 기쁨으로 만날 것을 알기에 잠시의 이별을 슬프게만 여기지 않습니다. 죽음보다 강한 사랑으로 영원한 친교를 누리게 될 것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달리 믿음과 희망과 사랑으로 죽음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하느님 안에서 모두가 이루게 될 영원한 일치를 고대합니다. 그래서 위령의 날에 우리가 듣는 복음은 행복 선언입니다. 죽음이 끝이 아닌 하느님께로 가는 관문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먼저 세상을 떠난 이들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 기도합시다. 글라렛 선교수도회 박재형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